뭐야, 벌써 아침이야? 제대로 못 잤는데. 아, 오늘 꾼 끔찍한 꿈이 아직도 눈에 선하네. 어안이 있을 때가 아니지. 얼른 등교해야지.
이 소녀의 이름은 스즈키 아야. 그날 밤 꺼림칙한 꿈 때문에 밤새 잠을 설쳤다. 아야는 평범한 부모님 밑에서 남동생과 함께 자랐다. 그런 가정환경 덕분에 학교에서는 늘 성실한 학생이었고 반장까지 맡고 있었다.
아야야, 오늘은 같이 아침 먹는 거니?
다음에요. 반장이라서 제일 먼저 등교해야 돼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아야가 유난히 반장 일에 집착했던 건 단순한 책임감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녀는 늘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가장 가까운 공간인 학교에서부터였다.
아, 이러다 늦겠는데? 서두르자. 어? 뒤에 아저씨가 자꾸 따라오는데? 길이라도 물으시려고 하시나? 아, 지금은 바쁜데.
길을 잃은 사람을 도울 것인가? 반장으로서의 책임을 다할 것인가? 아야는 어느 쪽이 더 필요한 사람에 가까운 선택인지 고민했다.
여긴?
어이, 빨년을 살리고 싶으면 당장.
나 지금 유괴당한 거야? 대체 내가 왜?
아야는 이해할 수 없었다. 늘 필요한 사람이 되기 위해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왜 자신이 유괴를 당해야 했는지 도무지 납득이 가지 않았다. 무엇보다 왜 누군가는 세상에 필요하지 않은 일, 그토록 부정의한 짓을 저지르는지도 이해되지 않았다. 유괴범이 가족에게 돈을 요구하는 동안 아야는 멍하니 여러 생각에 잠겨 있었다. 그 순간 문 앞에서 갑작스러운 소란이 들려왔다.
어이, 꼼짝 마.
이런 개자식, 어린애까지 납치하고 말이야. 넌 이제 끝난 줄 알아. 이제 끝났단다. 집으로 가자, 얘야.
극적으로 구출된 아야는 마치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다. 그토록 찾아 헤매던 필요한 사람이란 무엇인지, 그것은 단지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었다. 누군가의 부정의를 저지르는 일을 막아내는 사람이기도 하다는 걸 그제야 비로소 깨달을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 찾았어. 이게 바로 진짜 필요한 사람이야.